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 오늘도 말씀과 더불어 삶을 사십시다. 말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또 부요하고 기쁨과 감사로 가득 찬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더불어 사는 건 곧 행복을 의미하죠. 안전함을 의미합니다. 시간이 가더라도 말씀을 읽고 듣고 그러면서 늘 내 가슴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뜻하게 가득 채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에스겔서 구 장부터 십이 장에 이르는 말씀을 함께 나눌 것입니다. 에스겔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 바벨론이 이 차로 공격할 때 여호야긴 왕과 함께 끌려갑니다. 그래서 지금 위치는 바벨론이죠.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가 하나님께 계시를 받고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외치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그가 외치는 내용은 멸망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어, 이 유다가 멸망하기 약 오 년 전에 지금 에스겔을 통해서 어, 유다가 완전히 멸망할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어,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이들이 다시 돌아갈까 하는 그런 기대를 갖지 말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고, 하나님은 예루살렘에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온 여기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유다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 심판을 오늘 좀 다른 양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성읍을 관할하는 천사들이 있는데 그 천사들을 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사람을 죽이는 무기를 들게 하십니다. 그런데 그 여섯 천사 중에 한 천사가 허리에 서기관이 그 서기관에 먹그릇을 차고 있습니다. 그가 왜 서기관에 먹그릇을 차고 있을까? 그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그 천사에게 이렇게 명령을 하죠. <clears throat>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 순찰을 하면서 그 가운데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려라. 그 먹을 가지고 가서 그렇게 지금 이 유다 예루살렘에서 우상 숭배하느라고 세상 사랑하느라고 불법 천지로 가득 찬 이 예루살렘 성전, 예루살렘 성, 그 성 안에 돌아다니면서 샅샅이 뒤져서 혹시 이러한 모습을 보고 가슴 아파하고 가슴을 때리며 탄식하며 울며 기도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보라.
그러면 그런 사람들 머리에다가 먹그릇으로, 그 먹으로 표를 내라. 먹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먹으로 서예 글씨를 써보면 물속에 집어넣어도 물로 문질러도 지워지지 않습니다. 지워지지 않게 분명히 표식을 내라고 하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긍휼이 없는 심판을 베푸십니다. 너희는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고 긍휼을 베풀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젊은 자, 처녀와 또 어린이아이와 여자들과 여자들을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마라. 아, 그것도 어디서 시작하냐? 내 성소부터 시작해라. 그리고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가슴 아픈 일이 벌어지고 있죠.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동안에 수없는 선지자들을 보내고 정말 눈물 콧물 쏟아가면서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었지만 그들이 패역한 가운데 전혀 받아들이지 않아 급기야는 멸망을 향해 선포하는 긍휼과 자비가 없는 심판을 행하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에스겔 선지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여기서 은혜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 찾고 있는 사람들은 누구인가? 세상이 다 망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아, 뭐 대통령 공으로부터 시장바닥 이르기까지 어디 하나님 이야기를 하는 곳이 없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을 사랑하고 아, 자기 뜻대로 살고 불법이 성행하며 동성애를 비롯해서 아, 창조 질서를 어기고 세상이 다 거꾸로 돌아가고 있는데, 이런 모습, 이런 모습을 보고 아파하며 가슴을 때리고 울며 중보하는 사람이 있느냐? 그 사람들 이마에 표를 내라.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우리가 맞이할 것은 예루살렘의 멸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그 재림과 더불어서 있을 종말적인 심판이지요. 그런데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땅에 네 바람을 천사들로 하여금 붙잡게 하고 그들, 그들 중에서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고 믿고 있는 사람들의 그 이마에 성령의 인을 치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인을 친 사람들에겐 해하지 마라. 아, 주님의 재앙, 종말적인 재앙이 많은데 그 종말로부터, 종말의 재앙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주님의 마음을 품고 중보하며 아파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입니까? 모두가 다 이기적인 시대 아닙니까? 젊은이들이나 나이 많은 사람들이나 다 자기, 자기 가족, 자기와 관련된 것밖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다른 곳엔 시간도 물질도 마음도 어, 쏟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은 이 세상, 지금 구원받지 못하고 절망하고 있는 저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 세상을 바라보면서 아파하고 괴로워하고 눈물 짓고 가슴 때리는 사람을 주님이 지금 찾고 계시고 그들 이마에 인을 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주님의 마음을 품고 계십니까? 주님의 마음을 품고 아파하며 중보하며 기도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래서 주의 사랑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